300만 달러의 COVID-19 백신 추첨은 백신에 주저하는 앨버타인이 주사를 맞고 7월 개장 계획을 재개하도록 장려하는 좋은 투자라고 Jason Kenney 총리는 말하였습니다. 백신 접종을 맞은 앨버타인은 홈페이지에 한번 등록해야 세 번의 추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첨에 대한 등록은 70% 이정표에 도달한 후 일주일 후에 마감됩니다. 첫 번째 추첨의 우승자는 스테이지 3이 시작되는 날 발표됩니다. 8월 31일 두 번째 추첨은 두 번의 백신 접종을 모두 받은 앨버타인에게 공개됩니다. 완전히 예방접종된 앨버타인을 위한 최종 추첨은 9월 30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추가 추첨은 6월 14일부터 9월 30일까지 다양한 날짜에 진행될 것이라고 주정부는 밝혔습니다. 홈페이지 등록은 아래 게시판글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